안녕하세요. 머리하는숑이입니다. 머리 하나로 모아줄게요. 모아서 머리끈으로 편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제 남은 머리 하나로 모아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완전히 빼주시면 되고요. 살짝 느슨하게 잡아서 빼주세요. 넣고 빼는 방향 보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는 왼쪽으로 살짝 당겨준 상태에서 머리끈 사이에 손가락 넣어주시면 되는데 손가락 넣는 위치는 오른쪽에서 넣어서 머리 그대로 잡아서 완전히 빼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그렇게 저처럼 길지 않다면 자연스럽게 그냥 빼서 좀 가시머리처럼 펴내 주셔도 되고요. 머리가 길다면 전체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고정해 주셔도 돼요. 삐져나올 것 같다면 실핀으로 안쪽에서 한 번 더 잡아서 고정해 주셔도 돼요. 머리 원하는 크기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머리 조금씩 잡아서 빼주셔도 되는데 이 부분은 생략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헤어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